해가 뜨지도 않았는데 일어나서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다. 어우, 돼지 같은 주인놈 아침 먹으려고 일찍 일어났었구나. 어제 그렇게 처먹처먹 하더니 또 먹는 게 대단하다 대단해. 예상을 벗어나질 않네. 아침부터 포화지방 들이붓는구나. 그래도 주인놈이 잘 챙겨주는 거 보니 마음씨는 착한 것 같아서 마음에 든다. 여기도 높아서 괜찮은 view 맛집이네. 무야호. 아, 바다 보고 있으니까 고향 생각나네. 물 건너 올 때가 엊그제 같은데 말이지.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? 수영장 같아 보이진 않고 자세히 보니 뜨거운 물이구나. 초록색 풀떼기 색깔 물도 있고 빨간색 물도 있고 신기신기하다. 주인놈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 먹고 서둘렀던 게 다 계획이 있었구나. 다행히 주인놈이 뜨거운 물에 넣진 않네. 아우, 입이 방정이지 도라이 주인놈아, 이제 그만 좀 해라. 살려줘.